안녕하세요, 지희예요. 오늘은 제가 영상을 찍지 않고요. 자, 오늘은
운전자 보험.
제가 약간 아임타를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아임타 그 그림 그리기요.
운전자를 운전을 하지 않을 때의 사고도 오백만 원.
오늘까지라 가지고 네, 많이 근데 그게 그림을 잘 그려야 뽑힌 거라 어, 여러분이
교통사고 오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애 시에는 일시금으로 교통상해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애 시에는 칠 년간 매달 오백만 원씩 지급해드리고 교통사고 사망 시에는 오천만 원을 보상해드립니다.
그거 안 뽑힌 사람이 진짜 서운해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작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.
교통사고로 다치면 치료비 입원비까지
네, 일단 아임타 한 명당 작은 이벤트니까 이거 한 명당 카드 한 장 드리겠습니다.
보험이 칠백까지 자동차 보험 종합 일에서 십 회 분립 시 매 사고당 십오만 원, 교통사고 이 회 일당도 첫날부터 하루 삼만 원씩 백팔십 원 한도로 지급해드립니다.
네, 총 여덟, 여덟 명이 되고요.
그리고 피해자 사망, 상해 특수 일, 이, 삼 급 부상, 두 배 중과실 육 주 이상 진단 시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일 인당 삼천만 원 한도, 교통사고 벌금 이천만 원 한도, 정식 기소 시 변호사 소모비용도 오백만 원 한도 실손보상해 드립니다.
그래서 제가 오늘 찍은 이유가 오늘이 오일이라서 그럽니다. 칠월 오일. 그래가지고 제가 안 뽑힌 사람만 가지고 데, 이거 뽑은 이유는 제가 그 댓글에다가 다 어떻게 드리냐면요.
이십 년간 이십 년 만기, 장애 운전자 상해 일 급, 사십 세 기준 만 십팔 세부터 팔십 세까지 남녀 동일한 월 만 삼천사백 원.
댓글에다가 그 이메일과 그 이메일만 그거 해주시고, 그리고 그 갖고 싶은 번호를 쓰세요.
무료 세정. 상해 관련 담보는 전문 암벽 등반등 직업, 취미, 동호회 활동 중 사고는 보상하지 않으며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, 벌금, 자동차 사고 변호사 자문비용은 다수계약 시 비밀 보상되고 음주, 음행, 도주사고 시 보상에서 제외됩니다.
일단은 일 번은 아임타 엔젤리 슈가 세트고요.
본 상품은 이 기 만기 환급형 상품으로 중도해지 시 해지 환급금은 미리 납입한 보험료보다 적거나 없을 수 있으며 미실행 금액은 금리에 따라 변동되므로 미래의 수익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.
이 번은 크리스마스 세라 거 위에 있는 거 뭐야? 상에.
계약자는 보험증권을 받은 날로부터 십오 일, 단 계약을 청약한 날부터 삼십 일 이내에 계약의 철회가 가능합니다.
네, 그리고 삼 번, 삼 번은 어, 이거, 어, 근데 그 여덟 명에서 일단 삼 번은,
보험약관 및 계약자 반환형 청약서 미전달, 청약 미녹시, 약관의 주요 내용을 설명받지 못한 경우 계약 종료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 계약의 취소가 가능합니다.
삼 번은 슈 카드에서 제가 랜덤을 주고요.
모든 보험 상품의 당첨금은 최대 삼만 원을 초과하지 않습니다.
그리고 사 번은 그거 에이미 있죠. 그거 랜덤으로 주시고요. 오 번, 오, 오 번은 유리 거 랜덤으로, 육, 육 번은, 육 번은? 육 번은, 잠깐만요. 아, 육, 육 번부터는 약간 아임타가 아닐 수도 있는 거, 그 스티커 붙이기 그거 한, 이거 한 팩 드리고요. 그리고 그, 그 몇 번이지? 아, 맞다. 일, 어, 칠 번, 칠 번은, 칠 번부터 이제 팔 번까지는 쿠키 초코, 그러니까 시럽 이런 거 줄게요. 이게 제가 카드가 별로 없어가지고 제가 그리고 이게 육 번, 칠, 팔, 어, 칠 번, 팔 번부터는 꼴등이라 가지고 제가 이렇게 드리는 거니까 너무 서운하지 말고 초코 그거 시, 시럽 말고 초코앤 초코인가? 일단 아 그런 그런 가루 있잖아요. 뿌려 먹고 우유 타 먹는 거 그거 주시고요. 팔 번은 뽀로로 뽀로로 장난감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어, 제가 많이 들고서 지금 가지고 네, 그러면 이벤트 발표 시간은 칠월 오일, 칠월 육일부터 칠월 십팔일까지입니다. 네, 그리고 십구일 날 오후 네 시, 네 시 반쯤에 제가 발표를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안녕.